그럼 이제 어떤 직원을 채용해야 이 장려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딱 두 가지 유형 중 하나만 해당되면 됩니다. 첫 번째 유형은요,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하는 취업지원 프로그램을 성실히 이수하고 고용센터, 워크넷 등의 구직 등록을 마친 분들입니다. 이 취업지원 프로그램이라는 게 뭐냐면, 예를 들어 국민취업지원제도나 직업교육훈련 프로그램, 직업능력개발훈련 같은 것들을 말하는데요. 이처럼 취업 역량 강화와 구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분들을 채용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. 두 번째 유형인데요. 고용센터, 워크넷 등의 구직자 등록을 한 상태에서 일 개월 이상 실업 상태에 있는 취업 취약계층 분들인데요. 구체적으로는 중증 장애인이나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여성 또는 외딴 도서 지역에 거주하는 구직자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. 두 번째 유형의 경우 아까 알려드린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굳이 인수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아무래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프로그램 참여가 어려운 분들이라 정부에서 좀 더 문턱을 낮췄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